만남과 인연. 좋은 글. 박창식. 한 사람을 만나 삶이 바뀌고 한 인연을 통해 운명이 바뀝니다. 소나무도 어떤 목수를 만나느냐에 따라 저택의 기둥이 되기도 하고 오두막의 벽이 되기도 합니다. 삶은 곧 만남의 연속. 행복도 불행도 만남에서 시작됩니다. 향을 싸면 향내가 나고 생선을 싸면 비린내가 나듯 곁에 있는 사람이 나의 향기를 결정합니다. 만날수록 내 삶이 빛나는 사람이 있고 만날수록 내 마음이 바래는 사람도 있습니다. 꽃이 화려할 때만 곁에 있다가 시들면 떠나는 만남. 그것은 인연이 아닌 스쳐간 바람일 뿐입니다. 진짜 인연은 있는 그대로를 존중하고 대가를 바라지 않으며 부족하지도 넘치지도 않게 꾸준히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만남은 인연이고 관계는 노력입니다. 소중한 사람과 따뜻한 인연을 맺고 그 인연을 아름답게 가꾸어 가십시오. 좋은 만남은 좋은 삶이 되고 좋은 인연은 인생을 꽃 피웁니다.